자, 93쪽에 78번부터 봐보자. 자, 실수 A, B, C에 대하여 실수에 대하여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랬어. 오케이? 자, 그럼 여기 봐봐. 기역 봐볼게. 기역은 지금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와 루트 A 마이너스 B의 크기를 물어봤지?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하냐? 제곱의 차를 봐야 되는 거죠. 그지? 루트가 있으면 제곱의 차를 비교해 보는 거야. 그러면은 A 마이너스 2 루트 AB 더하기 B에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돼버리겠죠? 그럼 얘 이렇게 지워져 버리네. 그럼 남는 게 뭐냐? 2B 맞죠? 2B 마이너스 2 루트 AB라 이 소리지. 맞죠? 그럼 여기서 이거 끝까지 잘 봐. N은 2 루트 B로 빼면 어떻게 돼버리냐? 루트 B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돼버리지. 맞죠? 그러면 여기 봐봐. A가 지금 B보다 크다고 그랬잖아. 그럼 여기서 뭐가 돼버려? 음수 돼버리지? 그럼 A에서 얘를 뺀 게 음수란 말이야. 에? 그럼 얘가 얘보다 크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지. 에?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가 루트 A 마이너스 B보다 작다. 이게 결론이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이해 갑니까? 자, 그 다음에 니은 봐보자. 니은은 지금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에서 3ABC를 빼보자고. 네? 여기에서 이걸 뺐어. 그럼 얘는 우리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자, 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에 이렇게 된다 이 소리잖아. 맞지? 그러면 우리가 이걸 뭐라고 배웠냐? A하고 B하고 C가 모두 양수라고 그랬어요. 예? 양수라고 그랬습니다. 어? 예? 그럼 얘가 지금 뭐하고 똑같은 거야?
이 식은 뭐하고 똑같았냐면 2분의 1에 a-b의 제곱에 b-c의 제곱에 c-a 제곱, 이거 생각나지? 에? 그치? 그럼 생각을 해봐. 얘는 무조건 플러스일 거란 말이다. A, B, C가 모두 양수니까. 에? 오케이? 그럼 a-b의 제곱도 0보다 크거나 같고 b-c의 제곱도 0보다 크거나 같고 c-a 제곱도 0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치? 그럼 얘는 여기 봐봐. 얘에서 얘를 뺐더니 얘가 됐는데 얘는 그러면 0보다 크거나 같지? 단 등호는 어떤 때 성립하는 거야? 등호는 a-b도 0이고 b-c도 0이고 c-a도 0일 때니까 A하고 B하고 C하고 모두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 이 소리야. 알겠어? 그지? 그래서 니은은 얘에서 얘를 뺐더니 0보다 크거나 같다. 맞는 말이죠. 이해 갔어? 그지? 자, 그 다음 디귿 봐볼게. 자, 디귿을 보면, 자, 절대값이 나갔습니다. 절대값. 절대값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곱의 차지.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의 제곱에서 절대값 a-b의 제곱을 빼보자 이 소리야. 오케이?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 a제곱 더하기 2 절대값 a 절대값 b의 b의 제곱이, 얘는 그냥 절대값 전체의 제곱은 뭐하고 똑같아? a-b의 제곱하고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ab 더하기 b의 제곱이잖아. 네? 그럼 얘는 남는 게 2에 절대값 a 절대값 b에 플러스 2ab 이렇게 남는다 이 소리지. 그럼 얘는 2로 빼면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는 뭐하고 똑같냐? 절대값 ab 더하기 ab니까 생각을 해봐. 아니 절대값 ab에서 더하기 ab니까 얘는 어떻게 돼버리냐? 0보다 크거나 같겠죠? 오케이? 등호가 성립할 때는 어떤 때야? 절대값 ab가 응? 마이너스 ab일 때가 되는 거니까 a 곱하기 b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 이 소리겠네. 쌤 이해 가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맞는 말이지. 그래서 78번의 답이 니은 디귿이 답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이해 갔죠? 진짜로 이해 갔지? 79번 문제 가볼게요.
자, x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커. 3x 더하기 2y가 16일 때의 최대값. 이걸 잘 봐야 될 게 루트가 어디까지 있는지를 잘 보세요. y까지 다 꽉 차 있는 거야. 에? 그럼 여기 봐봐. 양수 조건이 있고 이게 주었는데 루트 3x 더하기 루트 2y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잖아. 맞지? 잘 들어. 일단은 3x 더하기 2y는 2 루트 3x 곱하기 2y보다 크거나 같다 이 소리지. 에? 단 등호는 3x랑 2y랑 똑같을 때 성립하는 거고. 에? 그럼 3x 더하기 2y는 뭐야? 16이고 2 루트 6xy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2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네. 쌤의 이해 가요? 그지? 에? 그러면 여기 봐봐. 여기가 지금 루트 3x 루트 2y니까 이렇게 생각해 볼게. 루트 3x 더하기 루트 2y를 제곱해 볼게. 얘 제곱하면 3x 더하기 2 루트에 6xy 더하기 2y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그러면 얘는 3x 더하기 2y 더하기 2 루트 6xy니까 3x 더하기 2y의 값은 뭐라고 주어졌냐? 16이라고 주어졌죠. 맞지? 얘는 2 루트 6xy인데 봐봐. 루트 6xy의 최대값이 뭐야? 8이잖아. 에? 그러면 이 새끼의 최대값은 뭐겠어? 16 더하기 얘의 최대값이 8이니까 16이겠지? 그럼 이 새끼의 최대값은 32겠네. 쌤 이해 가요? 그러면 루트 3x 더하기 루트 2y는 이것의 최대값은 뭐가 되겠어? 루트 32가 최대값이겠지? 루트 3x 더하기 루트 2y의 제곱의 최대값이 32니까 루트 3x 더하기 루트 2y의 최대값은 루트 32라 이 소리지. 이해가? 에? 그럼 얘는 뭐하고 똑같냐? 4 루트 2. 자, 이 문제 별표 쳐놓으세요. 이 문제 되게 헷갈릴 수 있습니다. 79번. 알겠지? 리오나 이해 가냐 이거? 확실해? 진심이야? 정말이냐? 가슴 열절하게? 자, A가 양수고 B가 양수고 C가 양수일 때 얘의 최소값을 구하래. 에? 양수 조건이 주어지고 뭐가 곱해진 것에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제일 먼저 어떻게 좀 해봐야 될까? 응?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뭐 전개를 해봐야 되겠네. 맞죠? 아, 전개합시다. 그러면은 얘랑 얘랑 전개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놓고 풀 수가 없으냐. 1 더하기 b분의 c에 a분의 2b 더하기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 Bb 지워주고 a분의 2c네. 오케이? 1 더하기 2c분의 a 이거 전개하면 1 더하기 2c분의 a에 b분의 c에 도와주세요. 2b분의 a에 도와줘. A분의 2b에 자, 얘는 뭐가 돼버리냐? C분의 b지? A분의 2c에 뭐 돼버려? 1 돼버리네. 됐냐? 네? 나 혼자 계산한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럼 얘를 이제 어떻게 묶어줘야 되냐면 1 더하기 1은 뭐가 되냐? 2지. 오케이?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묶어볼게. 2c분의 a 더하기 a분의 2c 묶어보고, 자, b분의 c랑 c분의 b랑 묶어보고, 2b분의 a하고 a분의 2b를 묶어봤어. 선생님 왜 이렇게 묶었을까? 어? 자, a하고 b하고 c가 모두 양수 조건이야. 에? 그러면 여기 봐봐. 여기서 잘 들어. 이걸 가지고 산술 기하 평균을 치면 어떻게 돼? 이게 2보다 크거나 같지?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자, 리오나 이거 설명 끝까지 잘 들어야 된다. 얘도 2보다 크거나 같아 버리죠? 얘는 어떻게 돼? 산술 기하 평균 치면 2보다 크거나 같아 버린다 이 소리지. 그럼 잘 들어. 원래 이렇게 따로따로 따로 하면은 안 되는 경우가 있다고 선생님이 분명히 옛날에 확인 찾기에서 한번 얘기했을 거야. 주의해야 된다고. 이 경우는 왜 되냐면 여기 봐봐. 얘가 지금 등호가 성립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2c분의 a하고 a분의 2c가 똑같아야 되지. 얘가 등호가 성립하려면 어떻게 되냐? B분의 c하고 c분의 b가 똑같아야 되죠. 얘가 산술기하 평균 성립하려면 2b분의 a하고 a분의 2b가 똑같아야 돼. 그럼 이게 뭔 말이냐? 여기서 보면 a제곱은 4c제곱하고 똑같으니까 a하고 2c하고 똑같아야 되지. 얘는 지금 어떻게 돼버리냐? b하고 c하고 똑같아야 되잖아. 맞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a제곱이 4b하고 똑같아야 되지.
4b의 제곱하고. 그러니까 a는 2b하고 똑같아야 되는데 b하고 c하고 똑같으니까 a가 2c하고 똑같고 2b하고 똑같은 게 성립해버리잖아. 이거 세 개를 다 성립시키는 A, B, C가 존재하니까 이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쌤 이해 갔어? 예? 이거 되게 지금 중요한 말이야. 앞에서 분명히 이거를 있잖아. 따로따로 계산하면 어? 왜 안 되는 경우를 선생님이 분명히 설명했어. 그 경우는 뭐야? 따로따로 봤더니 그걸 동시에 만족하는 A, B가 존재하지 않았어. 그래서 전개해서 마지막에 산술 기하평균을 쳐야 된다고 얘기했을 거야. 이 경우는 왜 되는 거냐? 이걸 만족하는 수가 존재하니까 그래. 이해 갔어? 그지? 그럼 이거의 최소값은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니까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 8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 이해 갑니까? 예? 80번 문제도 이해 잘 가, 이거 잘해야 됩니다. 진짜로 알았나요? 진심입니까? 정말인가요? 그래요. 자, 81번 문제 봐볼게요. 자, 2차 방정식 얘가 허근을 갖는데, 그럼 얘가 허근을 가지려면 어떻게 되냐? 얘의 판별식 D, B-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작아야 된대, 그죠? 네? 그럼 1 마이너스 A가 0보다 작으니까 A는 1보다 크다 이 소리야. A가 1보다 크다는 정보가 있는데, 이때 A 더하기 A 마이너스 1분의 4의 최소값을 M이라고 그러고 그때의 A의 값을 N이라고 그랬어. 그럼 여기 봐봐. A가 1보다 크니까 A 마이너스 1도 양수지? 그럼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니까 산술 기하 평균을 치려면 루트 안이 상수가 돼야 되니까 얘는 어떻게 해줘야 돼? 여기다 빼기 1 만들어줘서 여기를 똑같게 만들고 더하기 1 하면 원래 식하고 똑같죠? 네? 그럼 얘는 여기 봐봐. 얘는 1 쓰고 얘를 산술 기하 평균 치면 2, 얘는 2 루트 a-1 곱하기 a-1분의 4보다 크거나 같다 이 소리지? 선생님 이해 갑니까? 단 등호는 어떤 때 성립하는 거야? a-1하고 a-1분의 4하고 똑같을 때 성립하는 거고. 이해 갑니까? 진짜로 이해 갔나요? 자, 그럼 여기와 여기 이렇게 주어지면 1 더하기 4니까 a의 최소값은 뭐가 되냐? 5네.
최소값은 5야. 그때의 a의 값은 어떻게 돼? a-1의 제곱이 4니까 a-1은 플러스 마이너스 2 돼서 a-2거나 a-2 마이너스니까 a가 3이거나 a는 마이너스 1인데 a가 1보다 커야 되니까 그때의 n은 뭐가 되냐? 3이네. M 더하기 n의 값은 뭐가 되지? 5 더하기 3이니까 뭐? 8. 이해 갔죠? 그지? 82번 문제 봐볼게. 자, 82번은 뭐냐? 딱 보자마자 실수 조건이 있는데 제곱이 있고 이렇게 있으면 뭐야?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죠. 네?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란 뭐냐면 실수 조건이 있을 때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생각나지? Ax 더하기 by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만약에 세 개가 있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곱하기 x제곱 y제곱 z의 제곱은 얘는 ax 더하기 by 더하기 cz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었어. 그지? 이거는 그냥 실수 조건일 때 성립하는 거야. 예? 이것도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돼. 알겠어? 지금 느낌적인 느낌이 안 외우고 있는 것 같아. 확 머리를 물어버릴 거야. 자, 봐봐. 그럼 여기 봐봐. 자, 얘는 만들어가는 거라고 그랬지. 아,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있고 a 더하기 2b 더하기 3c니까 어떻게 해야 돼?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은 얘가 a 더하기 2a 더하기 3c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clears throat> 이래야지 a, 2b, 3c가 되는 거니까. 됐죠? A의 값은 2고 얘는 1 더하기 4 더하기 9니까 얘는 뭐가 되냐? 14지?
이렇게. 그러면은 a 더하기 2b 더하기 3c는 루트 얘는 28이지. 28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28보다 크거나 같다 이 소리죠. 예? 그러면은 a 더하기 2b 더하기 3c는 마이너스 2루트 7보다 크거나 같고 2루트 7보다 작거나 같다 이 소리네. 이해갑니까? 그럼 얘의 최소값은 뭐가 되는 거냐? 마이너스 2루트 7. 이해갔죠? 83번 봐볼게요. 자, 봐볼게요. 이것도 뭐 되게 어려워 보이긴 하지만 별것도 없어. 그림과 같이 양수 A에서 A가 양수야. 이차함수와 fx는 x제곱 마이너스 2ax의 그래프와 y는 a분의 1x의 그래프가 원점하고 점 A에서 만난대. 그럼 일단은 만나니까 교점을 구해보자. 요거지? 양변에 a를 곱하면 어떻게 돼? Ax제곱 마이너스 2a제곱 x는 x지? 네? 그러면 ax제곱에 자 플러스 마이너스 2a제곱 마이너스 1 x가 0이네? 됐습니까? 어? 그럼 얘를 x로 빼면 어떻게 돼? Ax 더하기 마이너스 2a제곱 마이너스 1은 0이잖아. 맞지? 그러면 좌표 하나가 x는 0이고 다른 건 뭐가 돼? Ax는 2a제곱 플러스 1. 얘가 0 돼야 되는 거니까 이걸 먼저 이항시켜버렸어. 그럼 x는 뭐가 되는 거야? A로 나눠주면 2a 더하기 a분의 1이지. 그럼 여기에 x좌표가 뭐가 돼? 2a 더하기 a분의 1이란 말이야. 설마 이해가? 진짜로 이해 갔어? 자, 그럼 여기 보라. 이차함수 y는 fx의 꼭지점을 b라고 그랬어. 꼭지점을 b. 그럼 꼭지점을 어떻게 구해? Fx는 지금 x제곱 마이너스 2ax의 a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니까 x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네. 꼭지점이 그러면 a, 지금 마이너스 a제곱이지? 선분 AB의 중점을 C라고 그랬어. 응.
A, B의 중점. 자, 그러면 여기 봐봐. 점 A의 좌표는 어떻게 되는 거야? 점 A의 좌표는 일단은 X좌표가 2A 더하기 A분의 1이고 Y좌표는 여기에다 넣게 직선에다가 계산하기 쉽게. 에? Y좌표는 A분의 1에 X좌표 2A 더하기 A분의 1을 넣었어요. 이렇게 곱하면 2고요. A제곱분의 1이지? 2 더하기 A제곱분의 1이네. 쌤 이해 갑니까? 네? 자, 그러면 여기 봐봐. 자, 점 A하고 B의 <clears throat> 중점을 C라고 그랬어. 그럼 C의 좌표는 어떻게 돼? 중점이니까 2분의 A 더하기 2A 더하기 A분의 1, 2분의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2 더하기 A제곱분의 1이 중점 아니야. 맞지? 자, 이거 계산 좀 해볼게요. 그럼 얘는 3A지. 3A에 그러면 C는 2분의 A분의 3A제곱 플러스 1, 2분의 A는 A제곱에 마이너스 A 4제곱에 2A제곱 플러스 1이겠네. 징글징글하네. 선생님 A가? 네? 자, 그럼 A는 어떻게 되냐? 2A분의 3A제곱 플러스 1, 2A제곱에 마이너스 A 4제곱 더하기 2A제곱 플러스 1 된대, 그러지? 이게 점 C네. 이해 가요? 선생님 좀 계산 잘했나요? 얘랑 얘의 중점. 응. 잠깐만. 이렇게 정리했어? 여기까지 정리했지? <clears throat> 자, 그럼 여기 봐봐. 점 C가 이거란 말이야. 근데 점 C에서, 이 점 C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그랬어. 그때 선분 CH의 길이. 그럼 이 점이 막 점 C가 <clears throat> 요렇게 있는데 이게 점 C라고 하자. 자, A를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그랬어. 그럼 CH의 길이란 건 이것만 보는 거지. X좌표일 거 아니야. CH의 길이라는 게. 예? 그럼 X좌표라는 게 2A분의 3A제곱 플러스 1이 CH의 길이겠죠? 여기까지 가냐?
이훈이 이해 갔어 안 갔어? 자, 다시 한번. 지금 얘랑 얘의 중점이 C잖아. 예? 여기에서 Y축에 수선을 내리면 CH의 길이라는 건 점 C의 X좌표니까. 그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지금 계산해보면 2a분의 3a제곱 더하기 2a분의 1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2분의 3a 더하기 2a분의 1이지. 얘의 지금 최소값을 구하라 이 소리잖아. 맞죠? 이해 갑니까? A가 지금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얘는 산술 기하평균이 되는 거지. 2분의 3a 더하기 2a분의 1은 2 루트에 2분의 3a 곱하기 2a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이 소리죠? 에? A에 이렇게 지워지면 2 루트에 4분의 3이네. 2 곱하기 2분의 루트 3이니까 오, 최소값은 뭐가 되냐? 루트 3. 이해 갔어? 오케이? 이 문제는 좀 어렵다기보다는 약간 복잡했어. 그대로 그냥 따라가서 마지막에 CH의 길이를 봤더니 이걸 산술 기하평균 양수 조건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알겠습니까? 네? 그것만 가지고 산술 기하평균으로 생각만 하면 됐다 이 소리였어. 알았어요? 이해가? 어? 계산만 조금 좀 신경 써서 하면 되는 거야. 정리 다 했나요? 그래요.